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10월 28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매일 성경 책자에서는 10월 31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사무엘하 말씀을 계속 묵상하게 됩니다만, 수목금 아침 말씀으로는 오늘이 사무엘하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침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하는 사무엘하 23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그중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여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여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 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아멘. 구약 성경에는 중요한 인물들의 마지막 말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49장에는 야곱의 마지막 말이, 신명기 33장에는 모세의 마지막 말이, 그리고 여호수아 23장과 24장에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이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성경에 기록된 그들의 마지막 말은 그저 단순히 개인적이고 사사로운 유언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일종의 예언과도 같은 말씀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다윗의 마지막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다윗의 실제 유언은 열왕기상 2장에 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는 표현을 통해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이 마지막 순간뿐만 아니라 그가 높이 세워지고 기름 부음을 받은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로서 한평생 불렀던 그 수많은 노래들은, 특별히 성경에 기록된 그의 모든 시편들은 단순히 그의 사적인 감정과 생각을 표현한 개인적인 시와 노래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2절 말씀처럼 사실은 여호와의 영이신 성령께서 그를 통하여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의 혀에 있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다윗은 왕이었을 뿐만 아니라 선지자이기도 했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시편을 과연 어떤 관점에서 읽고 해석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편을 읽으면서 만일 우리가 그저 다윗의 목소리밖에는 들을 수 없다면 우리는 시편을 완전히 잘못 읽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그를 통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의 핵심 내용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친히 나타나 성경 공부를 시켜주셨던 것처럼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었으며 좀 더 구체적으로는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순절날 베드로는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는 구절이 있는 시편 16편 다윗의 시를 가지고 설교하면서 이렇게 담대히 말했던 것입니다. 그는 선지자라, 즉 다윗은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리스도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또 바로 이어서 시편 110편 말씀을 설교할 때에도 베드로는 그 시편이 다윗 개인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라고 분명히 선포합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베드로의 그와 같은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시편 16편 또 시편 110편 참 멋지고 아름다운 시다, 정말 감동적인 노래다, 그렇게 감탄하며 집으로 돌아갔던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듣고는 마음에 찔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부르짖는 그런 참된 회개로 또 참된 믿음으로 그들이 반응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역시도 다윗의 노래인 시편을 읽을 때마다 선지자 다윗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엇보다도 그 안에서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참된 회개와 믿음으로 예수님을 더욱더 굳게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3절 이하에는 다윗에게 마지막으로 임한 하나님의 말씀, 이스라엘의 반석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역시도 1차적으로 표면적으로는 다윗에 관한 말씀이지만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 풀 같으니라. 5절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셨다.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다. 그런 말씀들도 실제로는 다윗보다 예수님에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영을 힘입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요, 공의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왕이었지만, 그런 다윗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진정한 선지자요 영원한 왕이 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1문에는 예수님을 왜 그리스도라고, 즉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부릅니까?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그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임명을 받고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큰 선지자와 선생으로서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감추인 경영과 뜻을 온전히 계시하시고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으로서 그의 몸을 단번에 제물로 드려 우리를 구속하셨고 성부 앞에서 우리를 위해 항상 간구하시며 또한 우리의 영원한 왕으로서 그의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위해 획득하신 구원을 누리도록 우리를 보호하고 보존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이 제사장이라는 말은 없었지만 예수님은 선지자와 왕뿐만 아니라 제사장 직분까지도 행하시는 진정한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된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인들 또한 이제는 이 땅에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그 삼중직을 감당하며 살아야 한다고 바로 그 다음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32문. 그런데 당신은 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립니까? 답. 왜냐하면 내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 그의 기름 부음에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선지자로서 그의 이름의 증인이 되며 제사장으로서 나 자신을 감사의 제물로 그분께 드리고 또한 왕으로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자유롭고 선한 양심으로 죄와 마귀에 대항하여 싸우고 이후로는 영원히 그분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특권인지 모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 원래는 하나님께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들이 예수님 덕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영광스럽고 존귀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이 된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다윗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직분을 감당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승천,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이 땅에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신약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구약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러워할 만한 큰 복을 매일같이 누리며 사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진정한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왕이 되시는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선지자답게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히 증거하고 제사장답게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감사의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며 또한 왕답게 영적 전쟁을 힘있게 싸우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찍이 일개 목동이요 이새의 아들에 불과하였던 다윗을 높이 세우시고 기름 부어 왕으로 세워주시고 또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삼아주신 그와 같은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랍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참 심판받아 마땅한 저희 죄인들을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진정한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왕이신 예수님 안에서 저희들을 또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세워주시고 불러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참된 선지자, 제사장, 왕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가운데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다스림에 즐거이 순종하는 가운데 오늘도 저희들 선지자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히 증거하고 제사장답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며 또 왕답게 악한 마귀와 사탄과 영적 전쟁을 벌이는 그와 같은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구약의 말씀들을 읽을 때마다, 다윗의 시편들을 읽을 때마다 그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늘 참된 믿음과 회개로 나아가 영생을 풍성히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또 귀한 믿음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답게 선지자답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성도님들, 오늘 저녁에 우리 유스그룹 학생들 연합 기도 모임이 있고요. 또 내일도 특별 모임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내일 모레 주일 예배 때 우리 함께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샬롬.